당신이 하느님에게 받은 선물을 알기만 한다면 기도가 감사의 행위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을 것이다. 기도는 결코 부를 가르치거나 하느님의 너그러우심을 측량하는 일이 아니다. 기도는 모두가 감사이며 하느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을 기쁨에 넘쳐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어렸을 때 나는 기도에는 네 가지 유형이 있다고 배웠다. 찬미, 감사, 청원, 회개다. 그러나 지금 나에게는 단 한 가지, 감사기도밖에 없다. 찬미기도는 하느님을 하느님으로 인식하는 것을 뜻한다. 그런데 그리스도교의 하느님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내주신 하느님이시다. 그리스 로마 시대 사람들에게 하느님을 찬미한다는 것은 하느님에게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모든 것을 당신에게 바치며 당신에게 봉사할 것을 맹세합니다 라는 뜻이지만, 그리스도인이 하느님을 찬미하는 일은 무한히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는 하느님의 너그러우심을 인식하는 것을 뜻한다. 즉 하느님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다. 당신은 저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당신은 순수한 선물이시며 사랑이시고 헌신 그 자체이십니다. 깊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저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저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의 감동에 무엇인가 보답해 드리려고 할 때 저는 당신이 제가 드린 선물을 타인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당신은 기꺼이 제 안에 사시어 저의 모든 것이 되어 주셨습니다. 청원기도는 우리 안에 은총이 역사하지 않으면 이룩될 수 없는 것, 즉 자기 내부에서 역사하시는 은총을 받아들여 그것을 감사하는 행위다.
트리엔트 공의회는 요한 23세 교황 이전에 사용하던 엄중한 문체로 선언했다. 만일 누구든 성령의 감도나 도우심을 받지 않고도 신덕, 망덕, 애덕, 즉 향주 삼덕의 행위나 그 밖에 구원을 위해 필요한 회개 행위를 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면 그를 파문에 처한다. 또 바오로 사도도 성령께서도 나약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올바른 방식으로 기도할 줄 모르지만 성령께서 몸소 말로 다 할 수 없이 탄식하시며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해 주십니다. 라고 말했다. 더욱이 그리스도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보장해 주셨다. 그렇다면 회개의 기도는 무엇일까? 하느님에게 용서를 청할 때 당신은 알고 있는가? 하느님이 당신을 용서하고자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에 마침내 당신에게 용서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는 것을 말이다. 그처럼 하느님은 당신을 용서하기를 원하신다. 그러니 하느님에게 용서를 받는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신이 하느님의 용서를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이 그분에게는 더 중요하다. 우리는 용서받을 만한 자격도 없고 실제로 용서를 청할 수조차 없다. 다만 하느님이 용서해 주시는 것에 자기 마음을 열 수 있을 뿐이다. 그러나 당신은 이렇게 물을지도 모른다. 혹시 하느님이 늘 우리가 말하는 것을 들으시고 앞질러 가서 우리의 일을 생각해 주신다면 왜 많은 기도들을 들어주지 않느냐고 말이다. 어렸을 때 나는 여러 해 동안 위대한 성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 열심히 되풀이해서 기도했지만 하느님은 나를 성인으로 만들어 주시지는 않았다. 나는 이 때문에 실망했다. 그런데 과연 하느님은 내가 성스러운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을까? 아니, 그렇지 않다. 하느님은 언제나 우리의 청원을 들어주신다. 그러나 우리의 성실성을 헤아린 후의 일이다. 우리의 기도가 그 목적을 달성할 힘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는 입으로 내뱉는 말로써 판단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바람이 얼마나 진실한지에 따라 판단되는 것이다.
성도로서 본질을 청했을 경우 만일 하느님이 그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신다면 우리는 고통스럽고 놀라서 저항하며 비명을 지르고 말 것이다. 가만 내버려 두십시오. 당신은 나에게 상처를 입히십니다. 그것에는 손을 대지 말아 주십시오. 절대로 바칠 수 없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제야 비로소 우리는 성스러운 것을 원하면서도 진정으로 구하던 것을 알게 된다. 그것은 단지 성인의 후광일 뿐이며 자기의 부족함을 은폐하기에 알맞은 기만적인 장막이며 자기 흥미를 끄는 얼굴에서 조금쯤 흉터를 제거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일단 자아를 없애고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가 지니셨던 겸허함과 타인에게 도움이 되겠다는 마음과 관대함으로 채우도록 하자. 그렇게 각자가 자신을 위한 하느님의 계획을 받아들이기까지는 긴 시간이 필요하고 하느님의 부르심도 여러 번 되풀이 되어야 하며 하느님과 몇 차례 만남도 가져야 한다. 기도는 우리의 반항심과 불신의 두꺼운 층을 부지런히 제거하는 노력이라 말할 수 있다. 우리 위에 풍성히 내리는 하느님의 은총이 그 층을 뚫고 들어올 때는 언제일까? 당신은 이렇게 물을지도 모른다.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청하는 사람은 받고 찾는 사람은 얻고 두드리는 사람에게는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는가? 과연 그럴까? 그렇다. 다만 어떻게 언제나 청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지가 문제다. 실은 우리가 청하는 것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는가? 그것은 이미 찾기 전에 우리 눈앞에 놓여 있다. 또 어떻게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가? 그 문은 전부터 이미 활짝 열려 있어 언제나 들어갈 수 있다. 물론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 항상 기도를 해야 한다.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다. 당신은 루카복음서 18장에 있는 비유에 나오는 불의한 재판관에게 졸라대는 과부같이 거듭 탄원하고 청해서 누구의 저항을 물리치려 하는가? 주기를 거절하는 하느님의 저항인가? 아니면 받아들이는 것을 주저하는 당신의 저항인가?
당신이 진정으로 되풀이해서 졸라대면 하느님은 그 불의한 재판관처럼 마침내 할 수 없이 그 끈기에 못 이겨 이루어 줄 것이라 생각하는가? 만일 얻고자 하는 것을 베풀어 달라고 하느님을 설득하기만 하면 되는 문제라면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내가 보증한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 인간을 설득해서 받아들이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쉬운 일이 아닌 것이다. 당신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그렇지만 그리스도도 필요한 것을 얻고자 기도하시지 않았습니까? 사실 그렇다. 그리스도 자신도 우리 모두가 그렇듯 처음에는 구할 필요가 없는 것을 구하셨다. 그리스도의 기도는 거의 모두가 두 부분으로 나뉘어 있다. 첫 부분은 단순히 두려움과 욕망 같은 자연스러운 감정에 반응하는 기도다. 다음 부분은 반성하고 마음속으로 깊은 생각을 하며 하느님에게 진심으로 동의한다. 그리고 하느님은 하느님이시며 하느님이 주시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음을 인정하는 기도다. 예를 들어 첫 부분 기도에서 그리스도는 아버지께서 원하신다면 이 잔을 제게서 거두어 주소서 하고 기도했다. 이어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라고 기도하며 보다 깊은 기도 중에 자신의 동의를 표명하셨다. 또 다른 때에는 먼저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제 제 마음이 산란합니다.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합니까? 아버지, 이 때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할까요? 그리고 다시 정신을 차린 후 깊이 생각한 끝에 그러나 저는 바로 이 때를 위하여 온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십시오 하고 기도를 계속하셨다. 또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서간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계실 때 당신을 죽음에서 구하실 수 있는 분께 큰 소리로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고 하느님께서는 그 경외심 때문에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겪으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당신이 구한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받으셨다. 회피하기를 원하시고 짊어진 짐을 받으셨다. 예수님은 자신의 마음을 열고 하느님의 선물을 받아들이셨던 것이다. 우리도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기도하자. 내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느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다. 하느님이 훨씬 더 우리에게 좋은 것이 무엇인지 잘 아신다는 사실, 더욱이 그것을 우리가 받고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주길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 자신에게 납득시키는 것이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을 하느님에게 말씀드려라. 그것은 좋은 일이며 그렇게 하면 후련해지기도 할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자신의 일만을 생각하기를 그만두고 하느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면 기도는 그 양상을 달리하여 그분이 주시고자 하는 것 말고는 구하지 않게 될 것이다. 전례 기도는 특히 신자들의 성찰 위에서 이룩되는 기도여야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교의 주요한 기도는 감사의 기도다. 미사 감사송도 언제나 어디서나 감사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찌하여 다른 기도를 생각할 수 있단 말인가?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이는 당신을 찬미하기 위해 새삼스럽게 무엇을 생각해낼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신 일들, 당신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상기하는 것처럼 황홀한 것은 없습니다. 라는 뜻이다. 하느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여러 가지 일에 대한 기쁨과 놀라움을 열거한 것이다. 이 기도는 하느님의 은총을 회상한다. 또 하느님은 결코 우리에게 실망하시지 않는다는 것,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본받기만 하면 된다는 것에 확신을 가지는 기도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명을 되새기며 자신의 사명을 깨닫기 때문이다. 이 찬가들에는 단 한 가지의 청원도 없다. 하느님이 우리 인간에게 해주신 일들을 차례로 열거하고 하느님의 선물을 충분히 인식할 뿐이다. 고대에는 하느님이 인간을 사랑하시지 않고 인간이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생각했다. 그래서 그들은 하느님에게 그 따스함과 빛을 조금이라도 훔쳐내고자 잘 보이려고 애썼다. 이는 우리가 기도할 때도 곧잘 범하는 일이다. 무엇인가 하느님에게 받고자 그분에게 달콤한 말씀을 드리고 잘 보이려 애쓴다.
그러나 그리스도교는 하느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 훌륭한 것, 즉 하느님이 비천한 종 안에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에 관한 종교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이라는 말은 성변화의 중심을 이루고 있다. 또 바오로 사도의 편지도 모두가 감사의 말로 시작되고 있다. 그러나 슬프게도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감사의 뜻을 나타낸다는 감각을 잃고 말았다. 그들은 미사에 참례해 공동으로 기도하면서 지향을 바치기만 한다. 이때 미사는 최후의 만찬을 회상하는 것에 불과하다. 신앙을 잃으려 하는 누구누구를 위해, 파혼 직전에 있는 아무개를 위해, 고통받는 어린이들을 위해, 교통사고의 희생자들을 위해, 수술을 받으려는 누구누구를 위해. 이러한 지향이 감사의 대상이 될 것인가? 그에 더해 미사 전례 자체도 혼란을 부추기고 있다. 미사 전례는 그리스도의 계시를 제사라는 테두리 안에 집어넣고 있다. 과연 미사는 하느님에게 바치는 희생인가? 하느님이 사람에게 바치는 희생인가? 미사 전례분을 보면 우리 자신을 하느님에게 봉헌하는 것으로 여겨질 것이다. 하지만 진정으로 봉헌하는 이는 누구인가? 사람이 자신을 하느님에게 봉헌하는 것인가? 하느님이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바치는 것인가? 누가 먼저 행하는 것인가? 누가 누구에게 음식을 주는 것인가? 누가 누구에게 봉사하는 것인가? 하느님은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선물하시는데 우리는 그 선물을 하느님에게 바치는 봉헌물로 바꾸어 버렸다. 하느님은 외아들을 우리에게 내주심으로써 각 사람 안에 사시고 그 사람들을 계속 사랑하시며 구원하신다. 그런데도 우리는 정중하게 외아드님을 돌려보낸다. 보내신 분에게 다시 돌아가십시오 하고 말이다. 우리는 하느님을 설득해서 횡송하게도 그분에게 외아드님의 희생을 받아들여 달라고 하기 위해 삼위일체의 두 위, 즉 성부와 성자 사이에 서 있는 터무니없이 엄청난 지위에 우리 자신을 놓고 있는 것이다. 미사 전례 가운데 몇몇 부분은 하느님을 예배하는 것, 하느님을 위해 행하는 인간의 노력, 우리가 하느님을 달래기 위해 바치는 제물 등의 모든 것을 집중시킨다.
그러나 그리스도교는 우리를 위한 하느님의 행하심, 하느님의 아가페적인 사랑의 계시가 중심이다. 나아가서 우리 마음을 열어 하느님이 주시는 선물과 하느님 자체를 받아들여 그분이 우리 안에서 봉사하시게 하는 것이다. 하느님은 우리가 이렇게 하기를 청하신다. 그리고 우리는 하느님에게 받은 것을 하느님에게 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형제와 나누어야 한다. 때때로 사람에게 봉사하기를 그만두고 하느님의 일에만 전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자주 볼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을 제기할 수 있다. 진정 우리는 하느님의 모범에 따라 이웃에게 봉사할 때 하느님에게 더 가까이 있는 것인가, 아니면 하느님에게 몸을 바칠 때 그분에게 더 가까이 있는 것인가? 우리가 무엇인가 이웃을 위한 일을 한다면 곧 하느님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 그러나 하느님만 신경을 쓴다면 이웃에게는 소홀해지게 된다. 여러 해 동안 종교 교육을 받고 난 후 그리스도교가 하느님을 섬기지 않는다는 점을 깨달으면 충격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하느님은 섬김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시지 않고 섬기러 오셨다. 계시의 새로운 점은 하느님이 하늘과 땅의 주인이심으로 인간의 손으로 만든 신전에서는 살지 않으신다는 데 있다. 또 하느님에게는 인간의 손으로 채워드려야 할 부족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으시다. 오히려 하느님은 친히 생명과 숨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다. 하느님에게 봉헌해야 할 진정한 예배란 하느님이 인간에게 해주신 봉사를 우리가 행하는 일이며 하느님이 주신 선물을 생각하고 또 그것을 기념하는 일이다. 하느님에게 하는 진정한 봉사란 하느님에게 다시 한번 봉사를 받는 일이다. 하느님이 우리를 위해 해주신 일들을 늘 생각하는 것보다 그분을 훌륭하게 존경하는 일은 없다. 누가 이보다 더 큰 존경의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단 말인가. 하느님의 진정한 영광은 우리의 존경을 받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과 겸손의 선물을 우리 사이에 다시 한번 현존하게 하는 것, 다시 보내주시도록 하는 데 있다. 나는 섬기는 사람으로 너희 가운데에 있다.
그리스도교에서 전하는 본질은 우리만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이야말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 1인자이신 분이 스스로 다른 누구보다도 작은 이가 되셨다는 사실, 스승이 종이 되셨다는 사실에 계시다. 우리의 예배는 항상 새로운 이 기쁜 소식을 인식하고 기억하며 그에 대해 감사하고 거기에 자신을 몰입시키는 데 있다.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이 사실을 자주 잊어버린다. 따라서 무엇이 하느님에게 적합한 것인지 하느님보다 더 잘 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진정한 가치를 알고 있다 생각하며 그것을 하느님에게 강제로 떠맡기려 한다. 하느님의 말씀이 육신을 취하시어 인간이 되셨을 때 주님은 하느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밝히시고 신성한 생활 방법을 나타내기 위해서 인간의 모든 가치 중에 어느 것이 가장 적절한지 선택해야만 했다. 그래서 그분은 부, 명예, 힘, 권위, 영광, 폭력을 즉시 버리고 빈곤, 겸손, 온유, 봉사, 고통, 정의, 연민 등을 선택하였다. 그러나 우리는 다음과 같이 그분에게 말한다. 지금까지 연기를 잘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33년 동안 당신은 약하고 가난하며 겸손한 종인 듯 행동하셨습니다. 얼마나 힘겹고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습니까? 다행히 그것은 끝났습니다. 앞으로는 우리가 당신에게 참된 지위를 되찾아 드리겠습니다. 당신과 우리의 입장이 다르다는 것을 다시금 확실하게 하고 예절을 중요시하여 당신의 존엄성을 되찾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당신에게 봉사하겠습니다. 당신은 봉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왕좌에 앉으셔야 하며 우리는 그 앞에 부복해야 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입지 않아야 하고 당신은 금과 보석으로 장식되어야 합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원하는 것이므로 그 비할 데 없는 영광이야말로 틀림없이 당신이 원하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느님이 계시하신 신성한 모든 가치들을 인간적인 가치와 대치시켜 놓았으며 계시를 통해 받았던 놀라움을 완전히 속된 것으로 만들었다.
먼저 봉사받아야 할 자와 먼저 봉사해야 할 자가 있다면 누가 더 위대할까? 나는 젊었을 때 늘 하느님이야말로 첫째로 봉사받으실 분이라는 말을 들었다. 그러니 하느님이야말로 첫째로 봉사하시는 분임을 진정으로 깨닫게 되기까지 몇 해나 걸렸다. 하느님은 사랑받으실 분, 봉사받으실 분, 기도받으실 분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하시는 분, 봉사하시는 분, 기도하시는 분이시다. 첫 번째 미사 때 그리스도는 앞치마를 두르고 우리를 당신의 식탁으로 초대하시어 식사 준비를 하신 다음 빵과 포도주를 내주셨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리스도를 마치 제물을 듬뿍 받기를 원하시며 존경을 받기 위해 왕좌에 앉아 계시는 스승님으로 생각한다. 또한 그런 주님을 마음속으로 상상한다. 그러한 제물들을 어떻게 해서든 그리스도가 받아주셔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말이다. 성체를 축성하기 전에 그리스도는 웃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찬 다음 제자들에게 봉사하셨다. 이와 반대로 그리스도의 후계자들은 예식을 위해 장식된 의복으로 몸을 감고 있다. 고해의 본질도 역시 그리스도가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무릎을 꿇은 후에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는 데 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러한 그리스도의 예식을 견딜 수가 없었다. 그래서 주님은 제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라고 말했다. 교회의 고해성사도 그리스도처럼 고해자의 발을 겸손하게 씻어주는 것이다. 그러나 재판관이나 된 것처럼 고해자에게 몇 번 누구와 어디서 어떻게와 같이 물으며 진술을 드리려 하고 고해자를 마구 꾸짖어대는 경우도 있다. 고해자의 발을 씻겨주는 대신에 말이다. 이렇게 하면 하느님은 위장되어 정체가 가려지고 만다. 그 옛날 이미 헤로데 왕이 그리스도에게 진홍색 옷을 입힌 일이 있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조롱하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드리기 위해 그런 옷을 입혀드리고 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황금 성체 현시대 아니나 비할 데 없이 존귀한 성작, 보석으로 장식한 성합 속에서 질식하기 직전이실 수도 있다.
그리스도는 외양간의 말구유와 집단, 그리고 십자가의 나무를 사랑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이러한 내 말이 반대만 하는 소리, 변혁을 원하는 소리로 들릴 수도 있다. 과연 내가 개혁을 원하는 것일까? 그렇지 않다. 나는 다만 그리스도의 계시가 지금도 여전히 생명 있는 것, 경탄할 만한 충격을 주는 것, 새로운 사실, 기쁜 소식 그대로 있어주기를 원할 뿐이다. 미사를 예배 의식만을 위한 것으로 만든 것, 즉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행한 것과 같이 아주 황제다운 것으로 만든 것, 그것이야말로 신자들에게 그리스도의 계시, 그리스도의 감화가 가져다주는 놀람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만일 미사가 하느님을 위해 무엇을 하는 예식이라면 미사에 참례하는 것만으로 하느님에 대한 부채가 없어진 셈이 된다.